안녕하세요, 야이샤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해머맨의 본부 삼십오 레벨을 한번 공략해 보려고 합니다. 해머맨의 본부 삼십오 레벨은 내기지 기준 여섯 시 방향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기억이 조금 정확하진 않아서 이게 십이 레벨 레이더에서 오픈이 가능한지 아니면 십일 레벨 레이더에서 오픈이 가능한지 이 부분이 조금 헷갈립니다. 근데 제 기억에는 십일 레벨 레이더에서 오픈이 가능했던 걸로 생각이 되거든요. 이 부분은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해머맨의 본부 삼십오 레벨은 이걸 공략해도 별다른 이벤트가 발생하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랭커 도전을 계획 중이신 분이라면 이 맵 같은 경우는 아껴뒀다가 메달이 많이 오른 상태에서 공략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이전에 해머맨의 본부 이십오 레벨 공략 영상에서 말씀드렸듯 해머맨의 본부를 공략하면 메달을 다섯 개나 주기 때문에 나중에 메달이 많이 오른 상태에서 이걸 공략하면 메달을 한 번 더 확 올릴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은 랭커 도전을 계획 중이신 분이라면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해머맨의 본부 삼십오 레벨 공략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먼저 맵부터 살펴보면 맵은 굉장히 단조롭습니다. 본부가 중앙 지점에 위치해 있고 상륙은 양쪽에서 할 수 있어요. 우측, 좌측 양쪽에서 할 수 있는데 제가 공략할 방식은 헤비 주카를 활용해서 여기 아래쪽에 있는 대포와 화염방사기 이걸 밀고 지금 영웅이 추가됐잖아요. 그래서 브릭 상사의 강철 의지를 활용해서 맞으면서 이걸 한번 공략해 볼 생각입니다. 본부 에이치피가 그다지 높지는 않아서 충분히 공략이 가능할 걸로 생각이 되거든요. 자, 이거 한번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먼저 강화지뢰와 화염방사기를 같이 이런 식으로 한번 포격해주고 이쪽 화염방사기는 그냥 놔두고 강화지뢰만, 그리고 여기에 한 번 더 포격을 해주고 깔끔하게 제거해줍니다. 자, 에너지가 조금 더 있으니까 요렇게 제거를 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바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에너지가 지금 사밖에 없는데 화염방사기를 깨면은 에너지가 다시 칠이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강철 의지를 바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강철 의지 사용해 주면은 앞에서 헤비들이 훨씬 더 많이 버틸 수가 있죠. 그 사이 뒤에서 주카들이 본부를 공략하면 쉽게 공략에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네, 굉장히 쉽게 공략에 성공했죠? 해머맨의 본부 삼십오 레벨은 그다지 어렵지 않으니까 헤비 주카를 활용해서 이런 식으로 쉽게 공략을 하셔도 되고요. 전사로도 충분히 공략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제가 이전에 해머맨의 본부 삼십 레벨을 전사로 공략했기 때문에 삼십오 레벨은 헤비 주카 조합으로 한번 도전해봤습니다. 영웅이 추가된 만큼 영웅의 스킬을 활용해서 이런 식으로 공략하는 것도 괜찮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